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김성원 대림성모병원 이사장 2 김환영. 브래지어 착용, 가슴 크기는 유방암과 무관. 김성원 대림성모병원 이사장이 출간한 유방암 명의의 유방암 희망 프로젝트. 김성원 이사장이 펴낸 유방암 명의의 유방암 희망 프로젝트에서 보니 안타깝게도 유방암의 발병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유방암은 여성 호르몬, 가족력과 유전인자, 식생활과 생활습관, 환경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합니다. 특정 위험 요소가 있다고 반드시 유방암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라고 나온다. 무슨 소리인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유방암 발병에 있어 가장 중요한 원인인자를 위험인자로 보통 표현하는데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면 여성 호르몬이다. 그런데 어떤 한 가지가 반드시 원인은 아니다. 담배 안 피우는 사람이 폐암에 걸리는 것처럼 말이다. 원인은 아니지만 가장 위험한 인자를 따진다면 그것은 아마 여성 호르몬일 것이다. 유방암과 관계없는데 관계있다고 일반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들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거론된다. 브래지어 착용, 큰 키, 큰 가슴, 낙태, 디오도란트, 스트레스, 휴대폰, 커피, 피임. 명확히 인과관계가 밝혀진 것은 없다. 브래지어와 관련된 주장은 브래지어 절대 하지 마라 는 내용이 담긴 어느 부부가 쓴 책 때문에 유명해진 이야기다. 전혀 관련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액취증, 탈취제도 상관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가슴이 크거나 작다고 유방암에 잘 걸리는 것도 아니다. 유방암 가족력에 대해서는 책에 이렇게 나와 있다. 어머니, 자매, 딸, 할머니, 이모, 고모가 내 유방암 환자가 있다면 유방암 가족력이 있다고 봅니다. 혈연관계가 있으면 다 한 가족이다. 먼 친척도 가족이다. 혈연관계인 누군가에게 유방암이나 혹은 난소암이 있다면 유방암 위험이 올라가는 것은 맞다. 가족력이 직계가족이냐 아니냐, 아니면 사촌이냐 육촌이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효과는 떨어진다. 어머니나 자매가 유방암이라면 내 위험은 상당히 올라갈 것이고, 육촌이라면 위험은 증가는 어느 정도 제한된다. 여러 대에 걸쳐서 예컨대 3대에 걸쳐서 유방암 환자가 있다면 단순한 가족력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유전적인 문제로 그 가계에는 유방암이 많이 발생했다고 이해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가족력이 많다고 해서 전부 다 유전적이라고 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질병 중에도 환경 공유를 통해 생기는 질병이 있다. 예를 들어서 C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에 의해 수직 감염되어 간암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 혹은 어떤 집안이 굉장히 짜게 먹는다면 간암 위험이 올라간다. 그런데 가족이 짜게 먹으면 다 짜게 먹는다. 그런 경향성이 있지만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유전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는다. 의사는 치료할 때 유방이 상징하는 여성성 고민해야. 유방암은 폐암, 위암, 대장암 등 다른 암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 두드러지게 다른가? 호르몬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게 가장 특징적이다. 또 다른 암에 비해 예후가 좋은 편이다. 예컨대 췌장암, 위암은 예후가 상당히 안 좋다. 유방암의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최소한 90% 이상이다. 유방암은 여성에게 주로 생기는 질환이다. 여성은 그 역할을 봤을 때 사실 가족의 중심이다. 물론 아버지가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또 유방이라는 장기는 여성에게 여성성을 상징한다. 우리가 위암, 간암 때문에 수술할 때 예쁘게 수술해 주세요라고 하지 않는다. 위를 어떻게 절제할지 어떻게 재건할지 환자와 상의하지 않는다. 유방암은 다른 질병과 다른 접근이 필요하다. 그렇다면 유방암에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생존의 차원이 있고 미적 차원도 있다. 삶의 질이라고 표현하는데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 오래 살아야 한다. 이를 돕는 것이 유방암을 치료하는 의사들에게 부과된 가장 큰 역할이다. 그래서 어떻게 자르고 꿰매느냐는가 유방이 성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외과 의사가 미적인 감각이 없다면 그 수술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성형 개념 없이 수술하면 나중에 성형수술을 한다고 절대로 예뻐지지 않는다. 일반인 대상으로 쓴 책이지만 준 전문가용인 것 같다. 분량도 많고. 이 책을 쓸 때 절대 책이나 논문 찾아보고 보며 쓰지 말자를 집필 기준으로 삼았다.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도 없는 내용은 환자 또한 알 필요 없는 내용이기 때문이다. 대다수 유방암 환자는 건강하게 사회에 복귀 가능. 유방암 명의의 유방암 희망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란다. 책을 정독한 독자가 책의 내용을 거의 모두 잊어버려도 꼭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 첫째, 제발 딴 거 안 보고 이 책만 좀 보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다른 데에는 환자를 오도하는 너무 이상한 정보들이 많다. 둘째, 병원으로 빨리 오셔야 한다.
조기 진단만큼 중요한 치료가 없다. 조기 진단하면 대부분의 환자가 오래오래 사실 수 있다. 진단이 늦으면 발병 후 아무리 열심히 치료해도 오래 살 확률이 그만큼 떨어진다. 건강한 분도 40세 이후에는 최소한 1년에 한 번 이상 병원에 오시기를 권한다. 마지막으로는 제목에도 나오지만 희망 프로젝트다. 희망이라는 말을 쓴 이유는 유방암에 걸렸다고 다 죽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유방암으로 돌아가신 분도 많고 고생하신 분도 많지만 전체 몇 퍼센트 안 되는 10% 안쪽의 환자분들에 해당하는 이야기다. 대부분의 환자는 건강하게 사회에 다시 복귀할 수 있다. 절대 희망을 버리지 마시라. 분당 서울대병원 유방센터장으로 활약하다가 대림성모병원으로 옮겼다. 그때 어떤 망설임 같은 것은 없었는가? 당연히 망설였다. 아버님, 어머님도 양과 감정이 있으셨다. 하나는 제가 대학에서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많은 업적을 쌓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 다른 하나는 병원 경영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하루빨리 제가 와서 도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 저는 12년 동안 대학 교수 생활을 했다. 상대적으로 이른 나이인 33살의 교수가 됐다. 사실 남부럽지 않게 열심히 일했고 진료나 학술적인 면에 성과도 있었다. 큰 아쉬움은 없었다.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언젠가는 대림성모병원에 와서 일해야 한다는 뜻을 품고 있었다. 제가 외과의사가 되고 유방이라는 전문 분야를 선택한 이유 또한 대림성모병원이었다. 우리 정부와 사회와 언론이 의학과 병원의 발전을 위해서 제 기능을 하고 있다고 보는가? 너무 허튼데 많은 돈을 쓰고 있다. 구조적으로 의료 비용을 낭비하고 있다. 예컨대 경중도가 낮은 질환도 환자가 원하면 입원을 할 수 있다. 또 경미한 자동차 접촉사고에도 드러없는 사람들이 있다. 미국, 독일, 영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파이는 일정한데 낭비를 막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필수적으로 써야 할 때 사용하지 못한다. 돈이 줄줄 새고 있다. 이렇게 새는 구조만 막아도 우리는 우리의 건강보험료로 정말 훌륭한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비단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다. 일부 국민도 잘못된 구조에 편성하고 이를 악용한다. 정부가 일단 새는 돈을 막아주면 좋겠다.